너무 막연한데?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서 중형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제가 추천해드릴 수도 있는데, 언제 골탱 특징 그냥 통틀어서 한번 찍어줘야 되나. 주포 성능 끝내주고 짤짤이 좋아하시면 88판터. 단지 관통력 골탄서도 좀 떨어져요. 무츠 장갑 수치 거의 없어요. 기동성 그냥 저냥 무난해요. 골탄 쓰면 고속 철갑탄이고 관통력 괜찮아요. 다시 말하지만 장갑이 없어요. 측면 장갑은 더욱 심하고 측면 30mm인가 해가지고 역티타임 안 돼요. 동급 티어 중형전차로는 되지만 그 상위 티어는 안 되고. 때53 모델 1 장갑 좋아요. 시야 조금 짧고 주포 성능 안 좋아요. 주포 명중률이 안 좋아요. 가드 기동성 느려요. 위장률 좋고 주포 명중률 좋아요. 데미지 한발 데미지 세. 근데 DPM이 조금 안 좋아서, 그러니까 리로드 타임이 길어요. 리로드 타임이 길고 한방 데미지가 세고 포탑만 쓸만한 장갑. 나머진 차체 장갑은 쓰레기. 슈퍼퍼싱 안 타봐서 잘 모르지만 공방에서 마주봤을 때는 얘만큼 귀찮은 애가 없어요. 공간 장갑 떡칠돼 있고 해치, 그리고 여기 마주보고 있을 때 여기 공간 장갑 비어있는 부분, 그리고 관통력 일정 관통력 넘어갔을 때 차체 하부 후리거나 아니면 여기 빈 공간, 여기 또 빈 공간 있거든요. 이 공간들을 조심하면서 잘 관리하면서 교전한다면은 할만해요. 하지만 타임이나 역티타임 같은 거 잘못 주면 트랙 끊기면서 데미지 바로 들어갑니다. 측면 장갑 굉장히 얇은 편에 속해요. 생각보다 얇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역티타임 줬다고 하더라도 측면 관통 나오면서 데미지 들어가요. T25 파일럿, 이 전차는 이제 퍼싱 전차랑 거의 흡사한 전차니까 정규테크 퍼싱이랑 흡사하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퍼싱보다 조금 장갑이 얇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넘어가서 46 코리아 패턴, 이 전차는 퍼싱 전차랑 매우 흡사해요. 그냥 포탑 장갑 어느 정도 준수하고 동급 티어 중형 전차 관통력 정도 버티고 200방어력 정도 나오고 해치 약점이 있지만 hull down 괜찮고 주포 성능 자체는 뭐 그렇게 엄청 좋지도 않고 엄청 나쁘지도 않은 그런 성능이에요. 기동성도 그냥 저냥 무난하고 DPM도 그냥 저냥 무난하고 무난무난하긴 하지만 특별한 특색이 없다. 포탑 방어력 하나 200 정도 나온다. STA2 주포 성능 부분은 굉장히 좋아요. 철갑탄 212 관통력, 그리고 골탄 같은 경우 275 성형자탄으로서 10탑방 끌려가도 10tier heavy 전차들 정면으로 달려오는 전차들도 관통시킬 수 있어요. 단지 단점으로는 장갑이 역시 없다. 그리고 그 외에는 별로 특별하게 없어요. 장갑 없는 거 제외하면 모든 부분에서 괜찮아요. 주포 명중률 부분은 이 티어 대비 동급 전차들과 비교해보면 그냥 저냥 무난한 편이기 때문에 그냥 저냥 넘어가고요. 에델바이스 한정 판매. 가끔씩 도탄 나긴 하는데 제일 큰 단점은 승무원 고정되어 있는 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무난무난한 전차예요. 에델바이스는 단지 승무원 고정되어 있다. 교체 안 돼요. 판매 안 돼요. 해산 안 돼요. 전차 자체를 없애버리지 않는 한 승무원이 안 옮겨집니다. 타이보구 포탑 이번에 버프 먹을 거라서 지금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버프 먹는데 어떻게 버프 먹는지 모르겠어요. 넘어갈게요. T343 buff 먹는데 타입 59식이라 불리는 전차처럼 차체 장갑과 포탑 장갑 버프 받습니다. 포탑 장갑 같은 경우 실방호력이 지금 175인가 200 아슬아슬한가 그런데 포탑 그 버프 받게 되면은 230인가 그 정도 실방호력이 나오고요. 차체 장갑, 차체 상부 티타임 잡히게 되면 200에서 210 방호력까지 나오게 되고 차체 하부는 좀 낮던가 170 방호력인가 그 정도 나와요. 그래서 버프 받게 되면 굉장히 좋아지고 방호력은 좋아져요. 그리고 구탑 골탱이고 주포 성능은 지금 포분산도 부분에 대해서 건드리지 않고 딱 조준시간 2.9초로 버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 말고는 자체 장갑과 그 주포 명중률 딱 그거. T343은 주포 부항각 마이너스 5도까지 나옵니다. 엄청 낮지도 엄청 좋지도 높지도 않아요. 그냥 저냥 쓸만해요. 그냥 저냥 쓸만해요. 웬만한 평지에서 쓸만한 교전 나오고요. 엄청 못 써먹거나 그러지 않아요. T343은 한번 내림각이 너무 안 좋다 해가지고 마이너스 3도였나 마이너스 2도였나 그랬는데 버프를 한번 받고 난 이후로는 부항각 부분에 대해서 크게 엄청 막 돌멩이 밟아서 막 아 이거 고개 못 내밀고 막 허공 쳐다보고 이런 상황은 별로 안 나와요. 어중간한 지형들은 어느 정도 쓸만하다. 아 그리고 STA2 아까 부항각 물어봤는데 마이너스 10도 그리고 올림각은 13도로서 올림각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내리막길을 타고 위쪽에 있는 전차를 쏘려고 하면 못 쏠 경우도 많습니다. 그건 좀 염두에 두시고 넘어갈게요. FV410이 차후에 버프 먹겠지만 주포 부분에 대해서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주포 관통력 자체가 굉장히 좋은 전차예요. 철갑탄 관통력 230 데미지라는 게 동급 티어들 중형전차들은 대체로 240 데미지긴 한데 얘는 독특하게 230이에요. 단 관통력이 226 그리고 골탄 썼을 때 258에 고속 철갑탄 씁니다. 주포 명중률 좋은 편에 속해요. 좋은 편이에요. 엄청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10점은 아니고 10점 만점에 한 8점 정도 되는 그 정도 주포예요. 명중률은. 조준 시간은 그냥저냥 무난한 정도. 생존성에 대해서 장갑 실방호력이 포탑 부분에 버프를 받는다, 다시 롤백했다라 얘기 나오는데 일단 공개 테스트에서 패치가 이제 공개 본서버로 넘어와 봐야 아는 거라 다시 버프를 받을지 아니면은 롤백 돼가지고 이제 지금 포탑 장갑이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 170 방호력이긴 한데 사실상 동급 티어 중형 전차들과 싸우면은 170 방호력의 체감이 잘 안 돼요. 거의 다 뚫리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좀 그런 게 있고, 아 차체 상부 경사각이 굉장히 좋아서 hull down 했을 때 거의 차체 상부는 절대 도탄각이 만들어지면 거의 도탄 납니다. 그 장점. 주포 성능과 가끔씩 도탄, 그리고 차후에 버프 먹겠지만 기동성은 지금 조금 느린 편인데 기동성 추종비를 좀 버프 받을 거예요. 그러면 다른 중형전차들과 기동성 거의 같아질 겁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빵셔먼 장갑 수치는 사실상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림각 마이너스 10도, 올림각 15도로서 내림각 올림각은 굉장히 준수하고 기동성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한번 버프를 받았어요. 최대 속력까지는 40km 밖에 안 나와요.
최대 속력은 30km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을 했을 때는 이 전차가 빠르게 이동해서 어디 라인 선점해가지고 어디서 교전한다거나 그런 건 잘 안 되고, 혹은 백업 가서 빠르게 이동해서 뭔가 사이드 라인 도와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반대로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걸 이 속도로 침투하기는 어려워요. 침투하기 어려워. 어딘가 급하게 달려가서 침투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대신 장점이 하나 있어요. 기동성이 느린 전차들은 대체적으로, 제키님 감사합니다. <laughs> 테스트 서버. 예, 호스팅 감사합니다. 자, 여튼 마저 얘기 드리자면은 최고 속력 40km인데 이게 추중비가 엄청 높지도 않으면은 기동 간 에임이 크게 안 벌어지거든요. 빵샤먼이 기존엔 한번 버프 받았는데, 버프 받기 전에는 기동 간 에임이 굉장히 많이 벌어졌는데 지금 버프 받고 난 이후로는 기동 간 에임이 크게 벌어지진 않습니다. 최고 후진 속력은 그렇게 나쁘진 않고 차체 회전 속도 나쁘지 않아요. 단지 단점 직진 기동성 안 좋고 선회 속도 안 좋다. 이 빵셔먼의 하나 장점으로는 또 다르게 APCR이 기본탄이에요. 장거리 교전했을 때 APCR이 기본 은탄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200관통력을 가졌거든요. 200관통력에 390 데미지. 그래서 APCR 데미지, 그러니까 APCR로서 철갑탄으로서 장거리 교전했을 때 정확히 명중시키기 좋다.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CDC 요새는 거의 안 타죠. 그 전방위 앞뒤 좌우 관계없이 전방위 마이너스 10도 그리고 올림각 20도라는 상하 포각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주 안정적인 그런 사격을 만들 수 있고, 단점으로는 기동이 되게, 이건 단점이라고 하면 장점인데 기동이 되게 좋아요. 추중비가 34예요. 좀 전에 빵샤먼이 15였던 거 생각해보면은 추중비가 34거든요. 35 가까이 되죠. 35 가까이 되고 최고 속력 57km인데 이게 단점이 돼요. 너무 기동이 빠른 나머지 이 조준, 그 포가 확 벌어져요. 포가 확 벌어져. 조준 시간과 100m 뽑은 산도가 다른 곳과 다른 전차들과 비교해보면은 거의 동일하지만 사실상 이게 체감이 잘 안 될 정도로 에임이 확 벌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생존성은 차체 장갑, 포탑 장갑, 고폭탄에 다 뚫린다 보시면 됩니다. 실질 장갑이 보시면은 전차 미리 보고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고폭탄으로 판정되는 곳. 실장갑이 50mm, 60mm, 뭐 많게 나오면 70mm 이렇게 나오는데 차체 장갑에서는 쉽게 관통 나고요. 고폭탄으로 쉽게 쉽게 뚫립니다. 조금이나마 포탑 돌아갈 거나 하면은 궤도 제외한 공간 장갑, 궤도를 비껴나가지 않는 한 맞으면 그냥 고폭탄에 다 관통 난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차의 또 하나의 단점은 탄약고 부분에 대해서 내구도가 굉장히 낮아서 이런 경험도 해봤어요. 그 5tier 독일 경전차인 레오파드, 지금 뭐 티어가 좀 matchmaking 바뀌어가지고 좀 다를 수 있는데 예전 버전으로 말씀드리면은 5tier 레오파드 경전차가 있었어요. 그땐 기관총 썼거든요. 아직도 5tier네요. 네. 이 레오파드 경전차가 저한테 달려와가지고 그냥 드르륵 하고 기관총을 후려 팠더니만 세 발 맞고 제가 탄약고 적재량이 완전 유폭 났어요. 그런 경우, 그런 것처럼 이제 적재량 내구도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장점 하나 또 다른 게 있다면은 AP, APCR, HE탄 지금 적재량 보시면 알겠지만 탄 적재량이 굉장히 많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로레인 전차. 로레인 승무원 3명입니다. 이거는 바샤티용 승무원과 동일한 그 보직을 가졌기 때문에 바샤티용 승무원 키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장점이 되겠죠. 그 장점 하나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전차는 클립 탱크입니다. 철갑탄 관통력이 8tier 동급 전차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중형 전차 골탱 중에서는 은탄이 가장 높은 수치의 관통력을 가진 걸로 알고 있어요. 클립탄은 총 4발이고 데미지는 약 300발이기 때문에 한 클립 비었을 때 기대될 값은 1200딜이에요. <clears throat> 그 1200딜을 박는 동안에 탄간, 1200딜을 박는 동안에 탄간은 2.5초, 탄 다 비었을 때 클립 재장전 시간 36초지만 이것저것 세팅하면 조금 더 줄긴 합니다. 그래서 마저 또 얘기를 드리자면은 저는 세팅되고 나서 32.38이 나오네요. 포 내림각 올림각은 마이너스 8도 그리고 올림각 15도로서 주포 성능 부분에 대해서 어디든 웬만한 지역에서 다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hull down과 그러니까 내림각이 특별히 뭐 부담돼가지고 아 이거 주포 내림각 안 나와서 못 쏘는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나의 장점은 이 전차가 차체 보시면 모델링이 쐐기형 장갑 모델링이에요. 그래서 경사각도를 아웃코스 쪽으로 탄을 잘못 후벼파면은 120mm 말고 120mm까지 버틸 수 있거든요. 차체 장갑이 120mm 구경 우위 버틸 수 있어서 쐐기형 장갑이라 티타임 같은 거 역티타임 같은 거 잡혔을 때 끝자락 혹은 hull down 같은 거 했을 때 끝자락 쪽 맞게 되면은 도탄이 일어나긴 해요. 중형전차에서 이렇게 도탄, 클립 탱크가 도탄 나는 경우 흔치 않거든요. 501은 이런 식으로 도탄이 안 나요, 잘. 경사각도 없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쐐기형 장갑으로서 도탄이 좀 더 일어난다. 고폭탄에는 쉽게 관통은 안 나는데 고관통 고폭인 해쉬탄 같은 경우는 관통이 나기도 합니다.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기동성 좋아요. 기동성 추정비 21km, 최고 속력 60km, 마이너스 뒤로 후진하는 거는 23km. 기동성 부분에 대해 중형전차의 기동성이 나오고 직진 기동성 대에서는 최고 속력 60km이기 때문에 어디 거점 같은 거 빨리 도달해서 빠른 백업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위장력 자체는 엄청 높진 않습니다. 제가 세팅이 거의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28.99인데 엄청 높은 수치는 아닌데 낮은 수치는 결코 아니에요. 10점 만점으로 치면 한 7.5점 그 정도 됩니다. 관측 범위는 기본적으로 시야 범위가 380m로서 굉장히 쓸만한 시야 범위를 가졌고요. 그래서 시야 그 리로드 중에는 상황에 맞춰가지고 시야 관측 범위를 사용해서 시야 스팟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내가 직접 시야 스팟 찍고 나서 상대방 전차한테 한 클립 붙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도 되고요. 상황에 맞춰서 또 경전차처럼 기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경전 대용으로 시야 봐주기도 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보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하려는 거예요. 아, 힘들다. 넘어갈게요. 자, 프라임의 빅토리아, 사바톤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다른 전차는 이 사바톤 이름도 있죠. 프라임의 빅토리아 설명을 해드릴게요. 센츄리온 전차에 이제 다음에 패치되면 센츄리온 전차랑 거의 장갑 수치가 동일해질 건데, 포탑 방호력이 기본적으로 250mm 방호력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전차를 상대할 때는 골탄이 아니면 사실상 관통이 좀 어렵고요. 포방패 일부 지역에 대해서 235, 그러니까 240 방호력 정도까지 나오게 돼요. 포방패 뒤쪽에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포방패 뒤에 실장갑이 없어서, 실장갑은 있는데 0mm 장갑이에요. 그래서 포방패를 뚫기만 하면은, 포방패를 뚫을 정도의 관통력만 있으면은 서행제작탄도 상관없습니다. 서행제작탄도 상관없고 관통만 가능하면 바로 뒤쪽에 실장갑으로 바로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실제 장갑이 0mm이기 때문에 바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런 조금 아쉬운 안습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해치 존재한다. 그리고 차체 장갑은 뭐 센츄리온의 그것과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방어력은 거의 주어지지 않고요. 센츄리온 모델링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해서 측면 방호력, 뭐 후면 방호력 기대할 만한 수치는 마땅히 안 나오고요. 역티타임은 조건부로 가능은 하다. 50mm 방호력이기 때문에 절대 도탄각을 만들어서 역티타임을 잡으면 도탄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굳이 그렇게 하기보단 그냥 활다운하면서 포탑을 활용하는 교전이 제대로 장점이 되죠. 단점으로는 이 전차가 기동간 에임이 굉장히 좋지 않고 포분산도가 생각보다 이 0.33, 2.3초지만 생각보다 에임이 잘 안 조여져요. 그래서 명중 자체가 좀 쉽지 않다. 그게 단점입니다. 주포의 에임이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조여지지 않고 그 부분. 그리고 기동성 부분이 추중비는 17.61 추중비가 나오는데 최고 속력 50km 마이너스 22죠. 생각보다 이게 느린 체감이 많이 돼요. 17점 저게 어느 정도냐면은 빵셔먼보다 빠른 이속 그 기동성이거든요. 근데 빵셔먼이랑 거의 흡사한 정도의 기동성을 가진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느려요. 어디 거점 빠르게 도달해서 뭔가 한다 그런 건 안 됩니다. 프라임 사바톤이라고 할게요. 사바톤 전차 혹은 빅토리아 전차. 그리고 위장 수치는 엄청 높지도 엄청 낮지도 않아요. 이게 낮은, 그러니까 10점 만점에 한 6점 정도? 5점 정도 되는 그 정도 수치라고 보고요. 정찰 시야 범위 기본적으로 400m가 나오기 때문에 시야 범위가 굉장히 좋아서 시야 범위를 활용하면서 hull down할 수 있는 강점이 있죠. 그리고 이 전차의 또 특징으로서는 이 전차 구매하게 되면은 전용 승무원을 주고 전용 승무원들은 이제 다 전후회를 가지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전후회 발동 상태다. 그리고 무전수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승무원 그 무전수 스킬인 상황인식을 빠르게 찍을 수 있다. 시야 스킬을 빠르게 찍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죠. 네, 그리고 아 맞다. 이 전후회가 0 스킬로 판정되기 때문에 이 스킬 찍을 때, 그러니까 다음 스킬 찍을 때는 이제 뭐 페널티 같은 게 없이 이 스킬 찍는 그 경험치가 아니라 1 스킬의 경험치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승무원들을 빨리 키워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빨리빨리 키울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죠.
끝. 됐죠? 특징들을 다 설명해드렸으니까 알아서 맞게, 그리고 국가에 맞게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언젠가 내가 쫙 찍어가지고 깔끔하게 찍어가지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예. 예, 일단은 이거는 유튜브에 한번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체감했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이제 제 플레이 스타일로 체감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다, 이게 딱 정답이다라고는 얘기 못 드리겠습니다만 뭐 이런 경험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프라이머 빅토리 하나 또 강점 하나 있는데, 기본탄이 철갑탄이 아니라 고속 철갑탄, 그리고 골탄도 고속 철갑탄이라서 탄속이 굉장히 빠르다. 그 정도. 물론 고속 철갑탄이라서 이제 normalization이라는 그 특수 이제 탄 보정 받는 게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또 있지만 뭐 여튼간에 탄속 빠르면 아무래도 편하긴 하니까. 그래서 난 골탱을 타야지.